자, 일 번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어, 알파 빼기 베타 두 근의 차를 구하라 그랬네. 자, 우선 음, 이 최고차항 계수가 이 창의 계수가 무리수가 있으면 좀 인수분해가 힘들어. 근의 공식을 써도 힘들고, 그치? 자, 그래서 얘를 유리화를 시켜놓을게. 최고차항 계수를. 그래서 양변에다가 루트 이 플러스 일을 곱할게. 루트 이 플러스 일, 루트 이 플러스 일, 루트 이 플러스 일. 그럼 얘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x의 제곱이 될 거고, 그죠? 얘는 삼 마이너스 루트 이랑 루트 이 플러스 일이 곱해지겠고, 얘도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이 가운데 계수만 좀 계산을 해주면 음, 요거 삼 마이너스 이니까 일이 될 거고, 그죠? 일. 그 다음 요렇게 하면 삼 루트 이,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플러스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되겠지, 그지? 자, 요거 보면 크게 크게 인수분해가 되네. 요렇게 여기 일, 일이 있고 여기 루트 이, 루트 이 플러스 일인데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여기도 여기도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지. 그럼 이제 가운데가 나오니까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, 그지? 그러면은 x 마이너스 큰, 자, x 마이너스 루트 이, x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. 그럼 두 근이 하나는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나오고 하나는 루트 이가 나오겠지. 근데 문제에서 뭐 하라 그랬죠? 어, 두 개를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라 그랬네, 그지? 그럼 이거 저거 빼면은 일이 되겠네요, 그죠?